Staring out the window, reaching for a North Star, waiting just to wake up from this nightmare where you could be right back in my arms, dancing to the limit.
안녕하세요, 지니비입니다. 오늘은 데이트에 하기 좋은 청순한 rose 메이크업을 가져왔어요. 화려하거나 쨍한 색감이 아니라 cool tone, warm tone 모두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할게요.
The clock's back a
먼저 쿠션 발라줄게요. 연작 쿠션은 노란기를 잡아주고 화사하게 피부 표현이 돼서 좋아하는 쿠션인데요. 또 이름이 에센스인 쿠션이라 촉촉해서 피부결도 되게 좋아 보이는 쿠션이에요.
now.
요즘 제 영상 단골 손님인 디어달리아 컨실러로 얼굴 중앙부를 밝혀줄게요. 손으로 올려주고 쿠션 퍼프로 두드려주었어요.
Pain that you can get through, like a camel through the needle. Everyday people are just a thousand.
이렇게 해주니까 훨씬 깔끔해 보이죠?
Love me like we're equal.
디올 파우더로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입자가 정말 고와서 요철 커버가 잘 되지만 가루 날림이 살짝 있어서 들고 다니기보다는 집에서 해주기 좋은 파우더예요.
Turn the clocks back a couple dials.
Eyebrow는 빈 부분을 채워주고 꼬리만 빼줄게요.
And if we burned these blocks down, a couple miles we could build.
섀도우는 톤 다운된 로즈빛 컬러를 눈두덩이에 올려주고 눈꼬리 쪽도 살짝 빼줄게요.
I lived one hundred years of solitude with you and never questioned what gives, what gives.
Brow pencil로 애교살도 그려줄게요.
Right to believe these superstitions
팔레트에 있는 진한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 가이드도 그려줍니다. 저는 눈이 가로로 길어 보이는 게 좋아서 꼬리를 길게 빼주었어요.
exist inside this paradise. And if we turn the clocks
붉은 peach빛 브라운 컬러로 삼각존도 채워줄게요.
throw them out, because
glitter를 애교살에 올려줄게요. 너무 과하지 않게 정말 예쁜 glitter 섀도우예요.
couple miles we could build them up.
아이라인은 가이드보다 조금 짧게 그려줄게요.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을 해주면 더 청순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Eyebrow 카라로 눈썹을 밝혀주어 좀 더 부드러운 인상으로 보이게 해줄게요. 제 힙팬템인 에뛰드 shading으로 광대와 턱을 쓸어줄게요.
코 shading은 옅은 컬러로 해주는 게 좋고 콧망울 부분은 귀여운 느낌이 들게 아래쪽을 잡아줄게요.
Where you could be right back in my
인중에 shading을 넣어주면 오밀조밀한 느낌이 들어요.
stuck here in the middle.
오늘 lip은 전 제품이 비건인 비건 뷰티 브랜드 디어달리아의 베스트셀러 파라다이스 드림 벨벳 립무스를 사용해줄 건데요. 드디어 올리브영에 입점했다고 해요. 먼저 올리브영에 입점하는 다섯 가지 컬러 보여드릴게요.
We should throw them out.
소프트 coral 핑크 컬러인 구아바,
Oh, but you feel
brick red 컬러인 옥토버,
it now.
찐 클래식 red 컬러인 시덕션, midtone의 coral rose 컬러인 버디, 말린 장밋빛 dust rose 컬러인 테디. 저는 오늘 테디 컬러를 메인 lip으로 발라줄 건데요. 그 전에 테디 컬러로 블러셔도 살짝 해줄게요. 손등에 발라준 뒤에 손으로 톡톡 두드려주면 예쁜 블러셔까지 연출할 수 있어요. 블러셔로도 너무 예쁘죠? 그러면 이제 테디 컬러로 lip까지 발라줄게요. 톤 다운된 핑크와 메이플 브라운 컬러의 조화인 컬러인데요. 수플레처럼 바를 때는 촉촉하고 마무리는 보송한 벨벳 세미 matte 제형입니다. 립스틱처럼 선명한 발색인데 틴트처럼 지속력도 좋은 제품이에요. 파우치에 쏙 들어갈 정도로 크기는 작은데 용량은 육 점 오 밀리미터여서 들고 다니면서 daily lip으로 활용하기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lip까지 발라주고 점까지 찍어주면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데이트하러 갈 때 정말 추천드리는 메이크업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Outside of human intuition, 'cause tonight it's enough for me to know that you and I exist inside this paradise. And if we turn the clocks back a couple dials, we should throw them out.